배우 고준희 사진 스타뉴스 배우 고준희가 버닝썬 게이트의 승리와 관련한 소문에 법적 대응하겠다는 뜻을 밝혔다. 고준희는 일 일 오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지난달부터 불거진 승리와 관계에 대한 루머에 대한 입장을 밝혔다. 고준희는 지금 상황에 할 말은 많고 머릿속은 복잡합니다면서 최근 저로 인한 터무니없는 소문들로 인해 제가 사랑하는 가족들과 팬분들이 상처받는 것을 더는 침묵할 수 없어 조심스럽게 글을 씁니다고 밝혔다. 그는 이 주 전 그것이 알고 싶다 방송 후 자신의 이름이 연관 검색어에 오른 것을 이야기했다. 그러면서 일부 언론에 보도된 내용을 포함하여 소문의 내용과 무관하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고 했다. 고준희는 승리와 관계와 관련해 불거진 의혹에 대해선 동종업계에서 알게 된 사이로 같은 와이지 소속사였기에 친분이 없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면서 그러나 승리의 사업상 접대 등에 참석하였거나 참석 요청을 받았거나 그러한 유사한 관계가 있다는 소문은 전혀 사실이. 고준희는 저는 배우를 떠나 한 인간으로서 한 여자로서 확인되지 않은 허위 사실을 마치 사실인 양 유포하는 언론과 네티즌의 큰 실망감과 참담함을 느끼며 지금 이 순간 이 시점부터 저와 관련된 허위 사실을 유포 및 재생산하는 등 불법 행위를 하는 분들에 대해 절대 선 그녀는 자신의 결박함을 언급, 앞으로 검찰 수사 과정 등에서 밝혀지길 기도한다고 했다. 고준희는 지난 삼월 이십삼일 에스비에스 그것이 알고 싶다의 버닝썬 게이트 그 본질을 묻다 편에서 등장한 승리 여배우, 승리 뉴욕 여배우, 뉴욕 간 여배우 등과 관련해 네티즌들의 의심을 사면서 논란에 휩싸였다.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 승리, 최종훈, 정준영 등이 속한 단체 대화방에서는 승리가 일본 사업가를 대접하는 파티 준비 내용이 담겼다. 대화방에서는 여자들을 불러 모으는 내용이었고 최종훈이 엑스엑스엑스 배우 뉴욕이란다고 답했고 승리가 누나 또 뉴욕 갔어? 라고 했다. 이 같은 내용이 공개되자 일부 네티즌들은 과거 두 사람이 함께 찍은 사진이 에스엔에스에 올랐던 것을 빌미 삼아 고준희를 승리의 뉴욕 여배우로 지목, 그녀의 인스타그램에 직접 글을 남기기도 했다.
이에 고준희가 삼월 이십칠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네티즌들이 남긴 글에 아니에요라면서 의혹을 부인했다. 그러나 일부 네티즌들은 끊임없이 승리와 관계의 의혹을 제기했다. 한편 고준희가 얽힌 승리는 지난 일월 버닝썬 게이트가 터지면서 각종 의혹으로 경찰 조사를 받고 있는 상태다. 승리는 버닝썬 운영, 마약, 경찰 유착, 해외 원정 도박, 성접대 성매매 알선 등 여러 의혹에 휩싸여 있다.